오늘 갑자기 이제 하고 싶었던 얘기가 생긴 건 뭐냐면 transfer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아마 이제 입학을 결정하신 분들 중에서도 원하시는 학교가 아니라서 좀 불만족스럽게 입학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. 제 dream 학교는 노스웨스턴이었어요. <laughs> 제가 워낙에 그 캠퍼스를 보고 유학을 결심했고, 또 제가 로스쿨을 결정하려고 읽었던 그 이소은의 책에서도 이소은이 그 학교를 다니잖아요. 그래서 진짜 그 보라색만 봐도 기분이 너무 많이 상상했거든요. 거기에서 공부를 하는 제 모습을. 근데 transfer에 대한 생각을 아예 안 한 게 아닌 상태로 왔는데 그게 있었어요. 제가 우리 학교로 올 때는 장학금을 거의 full로 받았고, 그 US 뉴스에 나오는 그 LSAT 범위 훨씬 그 이상의 점수로 왔고, 그러니까 되게 자만을 했던 거예요. 나 들어오면 여기서 내가 top은 하겠지. <laughs> 근데 웬걸? 그 사실은 한 학기를 정말 멘붕으로 보냈죠. 적응하느라. 학점을 받고 더 충격을 먹었어요. 학점이 2.81 몇이 나온 거예요. 퍼센테이지로 치면 거의 75%? 상위 75%? <laughs> 그래서 저는 사실 그때 좀 현실감을 느꼈고, 사실 transfer를 마음에서 접었어요. 어느 한 80%는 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spring semester의 저의 목표는 3.0만 넘기자. 그래서 되게 열심히 했는데 사람이라는 게 한 번 또 적응을 하니까 가속도가 붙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은 2학기 학점은 3.5 이상을 받고 끝냈어요. 진짜 눈물을 흘렸거든요. 한번 울었어요. 너무 그동안의 노력이 <laughs> 보상받는 기분이어가지고. 그제서야 transfer가 다시 생각이 난 거예요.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니었나? 물론 학점은 터무니없이 낮아요. 제 학점이 그 transfer를 하기 위해서는. 근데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Improvement를 보는 거예요. 1학기에서 2학기 얼마큼 늘었는지. 제가 이미 그걸 알아봤을 때 마감 1, 2주 전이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사람이 조금 무기력해지더라고요. 학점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 두 개 합쳤을 때 과연 GPA가 이렇게 안 좋은데 내가 그 안에 들어갈 수나 있을까? 이런저런 약간 핑계를 아닌 핑계를 찾았던 거죠. <laughs> 그래서 결국은 저는 지원을 안 하고 끝냈어요. 이제 제가 좀 알던 친구, 그 친구의 소식이 떴는데 그 친구가 노스웨스턴에 transfer 된 거예요. 오퍼를 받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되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사실 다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, <laughs> 내가 원하는 거 진짜 뭐였지?
사실 난 좋은 학교를 원했나? 물론 저는 이 자리에서 잘 해 나가겠죠. 또 한 달 지나고 나면 기억도 안 날 것 같아요, 오늘의 일이. 근데 그냥 혹시나 고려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오늘 까먹기 전에 켰습니다. 뭐냐? Transfer를 하실 분들은 지원은 하고 끝내세요. <laughs> 지원을 하고 떨어지더라도 그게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1학기 성적이 안 좋아도 어찌됐든 지원은 하고 끝낸다. 그 마음 잡고, 그리고 1학기 성적이 그렇게 안 좋아도 2학기에 오를 수 있다. 그걸 미리 염두에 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1L을 시작하기 전에 transfer. 저 오늘 굉장히 질투심 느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 라벤더 라떼를 <laughs> 구매하면서 relax 하고 있습니다.